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잔여세대 특별 가격인하 현장을 찾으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부천 고강동 신축아파트 현장, 고강동 아파트 중 최저가를 자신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광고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학세권, 역세권, 공세권까지 모두 갖춘 마지막 기회입니다. 약 35평형의 넓은 구조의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테라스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집을 오늘 주목하셔야 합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이 현장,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200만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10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010-3911-7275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부천 신축 아파트 현장은 입지 조건부터 완벽합니다. 서울 양천구 신월동까지 단 5분 거리로 서울 진입이 매우 우수합니다. 남부순환로와 경인고속도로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수주초, 수주중, 수주고가 도보 5분 거리에 안심학세권이며 대형마트, 재래시장 등 풍부한 상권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이제 내부를 보겠습니다. 3연동 중문을 열면 채광 좋은 거실이 나옵니다. 동간거리가 넓어 사생활 보호에 좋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 냉장고 2대 자리가 완벽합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으로 깔끔합니다. 호텔 같은 안방에는 파우더룸과 대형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나머지 방들도 구조가 좋아 활용도가 높고 세탁, 건조를 위한 별도 다용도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